자, 저번 시간에 위스키 배치고사 봤잖아요. 이제 정답과 풀이를 해드릴게요. 객관식 일 번, 세계 오 대 위스키 나라가 아닌 곳은? 세계 오 대 위스키는 스코틀랜드, 아일랜드, 미국, 캐나다, 일본이에요. 사실 캐나다가 살짝 의문이긴 한데 아무튼 정답은 그래서 오 번 대만입니다. 대만은 New World 위스키예요. 자, 이 번 문제. 다음 중 위스키 재료가 아닌 것은? 위스키 재료는 곡물, 효모, 물 끝입니다. 홉은 맥주 만들 때 들어가요. 그래서 정답은 삼 번 홉이고요. 삼 번 문제. 배럴 사이즈 오크통은 몇 리터일까요? 배럴 사이즈는 이백 리터입니다. 정답은 이 번. 사 번 문제. 이백오십 리터 오크통을 나타내는 hogshead는 어떤 동물의 머리일까요? hogshead에서 hogs는 돼지입니다. 이백오십 리터짜리 오크통에 가득 위스키를 채우면 돼지 한 마리 무게랑 비슷하다 그래서 hogshead라고 부른다고 해요. 그래서 정답은 삼 번 돼지고요. 오 번 문제. Quarter cask는 몇 리터일까요? 정답은 백이십오 리터입니다. 쿼터가 사분의 일이잖아요. 근데 이게 이백오십 리터나 이백 리터의 사분의 일이 아니라 보통은 오백 리터 기준 이제 사분의 일이어가지고 어, 라프로익 quarter cask 이런 것들은 백이십오 리터 기준입니다. 자, 육 번 문제. 스카치 위스키는 법으로 몇 년 이상 숙성해야 할까요? 정답은 이 번 삼 년입니다. 그리고 칠 번 문제. 다음 중 싱글 몰트 위스키가 아닌 것은? 일 번 글렌피딕 싱글 몰트죠. 이 번 발베니 싱글 몰트예요. 삼 번 몽키숄더, 얘는 blended malt 위스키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고요. 사 번 달모어도 싱글 몰트 위스키입니다. 자, 팔 번 문제. 스코틀랜드 법상 오크통에 채울 때 알코올 도수를 몇 도로 맞출까요? 자, 일 번 육십 도 땡이고요. 이 번 육십이 점 오 도는 미국 위스키들이 육십이 점 오 도 이하로 오크통에 들어가야 되고요. 스코틀랜드는 삼 번 육십삼 점 오 도 넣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고요. 구 번 다음 중 blended malt 위스키가 아닌 것은 일 번 조니 워커 그린 맞아요. 이 번 몽키숄더 맞습니다. 삼 번 부시밀, 부시밀은 아일랜드 싱글 몰트입니다. 사 번 코포덕, 코포덕도 blended malt 스카치 위스키입니다. 자, 십 번 문제. 다음 중 sherry cask 위스키가 아닌 것은 일 번 맥켈란 매우 맞죠. 이 번 탐두 맞아요. 삼 번 글렌드로냑 맞습니다. 사 번 글렌모렌지는 버번 cask 위스키입니다. 자, 이어서 주관식 문제 일 번 위스키 어원인 게일어 우스개 바 또는 위스키 바는 어떤 뜻인가요? 생명의 물입니다. 뭐 조주기능사 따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 번 스코틀랜드 위스키에 자주 등장하는 이름이 glen의 뜻은 무엇일까요? 계곡입니다. 계곡. 글렌피딕 같은 경우는 뭐 사슴의 계곡, 글렌고인은 뭐 기러기의 계곡, 뭐 이런 뜻이에요. 스코틀랜드 같은 경우에는 계곡 주위에 증류소가 많아서 glen이란 이름이 많다고 합니다. 삼 번 싹틔운 보리로 이것에는 당화 효소가 있어 곡물 속 전분을 당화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은 맥아죠. 맥아. 어, 영어로는 몰트라고 부릅니다. 사 번 위스키를 천천히 마실 때 사용하는 전용 잔으로, 위스키 전용 잔 물어보는 거예요. 다 아시겠지만 글렌캐런 잔 혹은 글렌케언 잔 이렇게 부릅니다. 오 번 위스키를 마시는 방식 중 얼음 없이 잔에 따라 음미하며 천천히 마시는 방식은 neat라고 하죠. 우리가 바에 가서 주문하실 때 뭐 발베니 십이 년 neat로 주세요 하면 글렌캐런 잔이나 혹은 어, 튤립 형태 잔에 줄 거예요. 육 번 얼음과 함께 시원하게 마시는 방식은 우리가 on the rock이라고 합니다. Under rock 아니고 on the rock. 그 다음 칠 번 위스키가 잔의 벽에 흐르는 모습을 나타내는 용어는 leg 또는 위스키의 눈물이라고 부릅니다. Leg는 우리 다리예요. 다리.
팔 번 위스키 스펠링 더블유 에이치 아이 에스 케이 이 와이. 그러니까 알파벳 E가 추가되어 있는 나라는 두 곳입니다. 바로 아일랜드와 미국. 근데 미국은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메이커스 마크 같은 경우에는 케이와이로 끝납니다. 근데 대부분 케이이와이를 쓰고 있어요. 미국도. 그래서 정답은 아일랜드와 미국. 자, 구 번 문제. 버번 위스키 메인 재료는 무엇이고 몇 프로 이상이어야 하는가? 옥수수고 오십일 퍼센트 이상입니다. 자, 십 번 문제. 위스키 재료와 재료 방법에 따라 다섯 가지로 분류하는데 이 다섯 가지가 무엇인가요? 이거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싱글 몰트 위스키, blended malt 위스키, single grain 위스키, blended grain 위스키, 마지막으로 blended 위스키, 이렇게 분류하시면 됩니다. 십일 번 cask strength 또는 barrel proof의 뜻은 물을 타지 않은 위스키입니다. 오크통끼리 원액은 섞을 수 있지만 물을 타면 안 됩니다. Cask strength는 그래서 알코올 도수가 오십 도 중반에서 육십 도 초반까지도 올라가요. 십이 번 single cask 또는 single barrel의 뜻은 말 그대로 오크통 한 개만 썼을 때 우리가 single cask 혹은 single barrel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십삼 번 피트한 위스키 정도를 나타내는 화학 성분으로 보통 피피엠 단위를 사용하는 것은 페놀입니다. 페놀. 보통 이제 페놀 수치로 표현을 해요. 음, 아드벡, 라프로익, 라가블린이 한 삼십에서 오십 피피엠이라고 하고요. 옥토모어가 백을 넘습니다. 자, 십사 번 위스키가 숙성되는 과정에서 증발하는 양을 지칭하는 용어는 뭐 다 아시겠죠? Angel's share라고 합니다. 천사들과 나눠먹는 몫이다. 스코틀랜드는 좀 습하고 기온이 낮아가지고 증발량이 적어요. 일 년에 일 퍼센트 정도, 약 일 퍼센트 날아간다고 합니다. 십오 번 문제 좀 어려웠을 건데 공식병입과 독립병입의 차이를 설명하시오. 어, 앞에 제가 위스키 용어 설명하는 영상에 설명을 드렸는데 공식병입, official bottling이라고 해서 어, 증류소에서 만들고 또 증류소 이름으로 판매했을 때 뭐 그냥 우리 알고 있는 글렌피딕, 발베니, 맥켈란, 글렌드로니악, 뭐 달모 이런 것들이에요. 어, 증류소가 생산을 하고 증류소 이름으로 판매를 합니다. 이게 공식병입이고, 독립병입은 뭐냐? 말 그대로 independent bottling이라고 해서 내가 안 만들었어요. 내가 만들지 않고 증류소에서 내가 원하는 원액들을 사와요. 그리고 내 입맛대로 추가적으로 blending을 하거나 숙성을 해서 내 이름으로 판매를 하는 게 이제 independent bottling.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이렇게 원액 사서 어, branding을 해서 판매하시는 독립병입자분들이 몇 분 계세요. 자, 십육 번 스코틀랜드 위스키 특성별로 다섯 개 지역으로 나눕니다. 다섯 개 지역의 이름은 뭐 제일 큰 하일랜드, 로울랜드, 스페사이드, 그리고 아일라 섬고요. 마지막으로 캠벨타운, 이렇게 다섯 개로 나눕니다. 뭐 섬 지역을 따로 분류하기도 하는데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다섯 개로 구분을 합니다. 자, 십칠 번 아일라 위스키를 대표하는 브랜드 세 개를 대시오. 저라면은 뭐 라프로익, 라가블린, 아드벡을 댈 건데 뭐 브룩라디, 쿠릴라 되게 많아요. 열 몇 개 있을 거예요. 어, 그 중에서 세 개 정도 알고 계시면 그래도 충분히 알고 계시지 않을까. 그 다음에 십팔 번 문제. 미국 테네시 위스키를 만드는 과정 중 사탕 단풍나무 숯으로 여과하는 과정은 무엇이라고 하는가? 링컨 카운티 프로세스인데 사실 이거 알고 계신 분 거의 없을 거예요. 용어가 좀 어렵잖아요. 그 다음에 십구 번 숙성 연수가 없는 위스키를 지칭하는 나스는 어떤 줄임말인가요? No Age Statement예요.
이십 번 미국 위스키 제조 방식 중 증류 후 남은 산성의 잔여물을 당화통에 첨가해 산도를 맞추고 균의 성장을 조절하는 이 과정이 무엇인가요? 어, 문제 중에 정답이 거기 나왔어요. 산, 새콤한 거, 사워잖아요. Sour mash예요. 어, 미국 위스키들 보틀 보시면 가끔 가다가 sour mash라고 적혀있는 것들이 있는데 요게 그 방식입니다. 이십일 번 마지막 문제죠. 미국 위스키는 다양한 곡물을 이용해서 제조가 되는데 이때 사용하는 곡물 배합 비율을 나타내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라는 문제였습니다. 바로 mash bill입니다. Mash bill. 옥수수, 밀, 호밀 뭐 이런 것들이 곡물 배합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를 표현하는 게 바로 mash bill입니다. 이 mash bill에 따라서 위스키 맛도 달라지겠죠. 여기까지 해가지고 총 삼십일 가지 문제에 대한 정답과 풀이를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앞에 영상에서 내가 푼 문제 도대체 몇 개 맞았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참신한 문제가 또 있다면 댓글로 또 남겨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